갑은 통신 판매로 A보험회사와 보험기간 1년, 피보험자 갑, 보험수익자 갑의 아들로 하는 상해사망보험 계약을 체결하면서 보험회사로부터 보험 안내문과 보험 청약서 양식을 받았다. 그 보험 안내문에는 전문 등반, 행글라이더 등 이와 비슷한 위험한 운동이 보상받지 못하는 손해라는 기재와 이 안내문은 보험의 개요를 소개한 것이라는 기재가 있었고, 갑은 보험 청약서를 작성하여 보험회사에 접수하였으며 1회 보험료를 납입하였다. 그 보험약관에는 스쿠버 다이빙을 하던 중 발생한 손해를 보상하지 않는 손해로 규정하고 있었다. 갑은 위 보험기간 중 스킨스쿠버 다이빙을 하다가 익사하였다. 여기서 갑의 아들의 보험금 청구에 대하여 대법원은 면책약관에 대한 설명 의무를 다하지 않은 A보험사는 갑의 아들에게 보험금을 지급해야 한다고 판단하였습니다.